안녕. 침제이거든. 자, 지금 필 받았어, 이제. 이제 이제 가정법이지, 가정법.
가정.
아, 가정법. <clears throat> 자, 한번 보자. If I 이런 문장이 있다. 이거 아주 쉬운 문장이지.
어.
근데 가정법.
나 학교 다닐 때 가정법 제일 싫어했는데.
근데 이것도 뭐, 뭐 어려운 거 없어.
아, 이제 오늘 해결되는 겁니까?
어, 오늘, 해- 오늘 해결됩니다, 오늘.
아, yes.
자, 여기서 항상 요거하고 could 이런 걸 우리가 아마 헷갈리잖아, 그지?
어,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잘 생각해야 될 게, 가정법 과거 하는 말은 사실 정말 잘못된 표현이야.
어.
그러니까 이게 과거 형태를 쓰니까 가정법 과거 그러는데 나는 그 말이 너무 싫어.
그럼 뭘로 바꾸면 좋겠습니까?
이거는 뭐냐면, 자, 가정법이란 거는 뭐냐면 불가능한 걸 설정을 하는 건데, 자, 여기서 보면 were could는 과거형일까요?
어,
아닐까요? 한번 맞춰봐라.
아,
were could가 과거일까 아닐까?
아니다.
아니야.
아, 아, 나 이제 느낌 왔어.
근데 이게 음,
그 뭐 로또 이런 거 당첨됐으면 내 했을 낀데 이미 어, 낙첨됐는데.
뭐 그런 그런 건데 어 맞는데 어 근데 이거는 조금 좀 빗나갔어.
아, 낙첨 아니다. 그건 아니다. 과거 아니다. 어, 어, 어.
자, 좀 집중하자. 여기서 보면 were하고 could는 과거가 아니야.
아,
과거 형태에서 빌려온 거야.
어.
자, 뭐냐면 어, 영어에 보면은 자, 현재형이 am, are, is가 있지.
아, 엠 알 is.
am, are, is. 요거는 또 were가 하나 있거든. were.
음.
자, can은 현재형 체력이지. 근데 could가 있어.
푸드.
둘 다 현재야, 현재.
음, 음,
둘 다 현재야. 현재인데 뭐냐면 요거는 현실 속에서 있을 수 있는 현재.
음.
무슨 무슨 가능한 현재.
가능. 음, 싹 가능.
현실 속에서 있을 수 있는 현재를 말하고 were하고 could는 머릿속에서만 가능한 현재야. 이해가 돼?
음, 음.
내가 이걸 생각한다고 되게 생각 많이 했거든. 어, 머릿속으로만 가능한 현재가 were, could야.
머릿속으로만 가능한 현재. 음. 꿈이네, 꿈, 그러면.
뭐 꿈일 수도 있고 우리 생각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뭔가 이 현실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현재, 현재를 말해.
어, 어.
무슨 알겠어?
이루어지지 못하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음.
어,
이루어질 수 없고 우리 머릿속에서만 가능한 현재를 were, could. 예를 들어 뭐 shall이면은 should를 쓰겠지.
그러면 M R is can 저걸 쓰면 현재 일어날 수 있는 거에 대한 가정법을 쓰.
어. 자, 잠깐만. If I am a bird, I can fly into the sky.
그렇게 써도 돼?
안 되지.
안 돼요? 어.
왜냐하면 나는 새가 아니거든. 그 am이나 are, is는 내가
어. 아, 가능한 어떤 설정이 들어가야 아, 할 수는 있다.
가능한 설정일 때 am, are, is를 쓸 수 있는 거야. 어.
할 수 있는데 가능한 것만.
근데 아니, 가능하지 못하기 때문에 머릿속에서만 가능한 현재이기 때문에 were 쓰는 거야.
음.
근데 왜 was도 아니고 were를 썼을까?
뭐 말도 안 되는 과거라서? 아니 말도 안 되는 가정이라서?
이제 이거 이것도 이것도 좀 이거 여기도 뭔가 재밌는 이게 트릭이 있는데, 자, he was 해버리면 그냥 딱 느낌이 그냥 과거로 보이죠.
음. 음.
He was. 근데 여기다가 he were 해보면은 어? 이거는 뭐 시제가 안- 뭐랄까 이게 어? he was인데 왜 were를 썼지? 이래 되잖아. 아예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게.
음. 삼 인칭 단수인데.
그렇지. 말도 안 되는데 그거를 이용한 거야.
음.
He were 하면은 문장부터가 현실감, 현실성이 없잖아.
아, 현실감 떨어뜨리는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그 가정법 쓸 때는 I were, you were, he were, she were, they were 다 쓰는 거야.
어. 음.
그런 걸 노린 거야.
음.
그러니까 were 하는 건 이거는 여기서는 과거가 아니다.
음.
과거형에서 빌려온 비현실적 현재를 말하는 거야.
음.
자, 일단 말해.
뭐.
그거는 두고 if I am, 원래는 이렇게 문장을 써야 되잖아.
<laughs> 어, 그렇지.
I'm a bird. I can fly into the sky.
Into.
The sky. 원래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 문장은 말이 안 되잖아.
어. 음.
나는 새가 아니거든. I am a bird, if I am a bird는 문장이 안 돼요.
음. 음.
I can fly into the sky도 이거 문장이 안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am을 were로 바꾸고 can을 could로 바꿔버리니까 문장이 딱 되는 거야.
음. 음.
비현실적 현재.
음.
이해가 돼요?
음.
If I will be a
뭐 로또 당첨되고 이런 거.
doctor, I will be happy. 아, 뭐 예를 들어 어떤 아이가 의대 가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어. 근데 똑같은 문장을 if I were 뭐 doctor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쓰면 그러면은 지는 택도 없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어, 어 달라지지. 어, 어. 어. 말해. 예를 들어서 if I
Were 어 were
were 이래 되면 이거는 비현실적인 현재지.
어 어 어.
I were a doctor, I
이미
might be happy 이렇게 쓰겠지.
그러니까 뭐 이미 막 나이도 오십, 육십 못 붙고 그다 지나간 세월 이제 나는 어차피 지금 의사가 될 수 없는 상황인데 만약에 저렇게 쓸 때는 저렇게 쓸 수도 있겠네.
아, 그렇지. May be happy가 might be happy거든, 원래.
아, 그럼 뉘앙스가 다른 거구나.
완전 다르지?
아,
그 그런 뉘앙스를 익혀보라고.
아,
자, 그 다음 이런 것도 있다. I wish I could fly. 옛날 고대인들이 하늘을 쳐다보면서 할 수 있는 이야기지.
아,
I, 나는 바래. Wish I could fly. Could 들어가는 순간 왜 되노?
아, 불가능한 현실이야?
아, 이거는 불가능한 머릿속에서만 가능한 현실을 이야기하는.
아,
I wish I could fly.
지금 되잖아.
죽으면 되지. 어.
어.
그럼 요거 한번 보자. Can you help me? 하고 Could you help me? 그 어감의 차이가 느껴지나?
Can you help me? Could you help me? Can you help me는 나 도와줘. 나 도와줄 수 있어.
도와줄 수 있니? 근데 이거는 이제 어,
Could you는 그거잖아. 그 공손한 표현이라며.
공손한 표현이라 했는데 왜 공손하겠어?
그걸 모르지.
Could가 머릿속에서만 가능할 것 같잖아. Could you help me? 예를 들어 이걸 도움 달라고 할 때는 어, 뭔, 어, 어떻게 해줘?
아, 아, 진짜 좀 힘든데 해줄 수 있겠네. 이런 뜻이구나. 어, 아,
되겠습니까? 이런 거고, Can you help me는 친구한테 도와줄 수 있니?
아, 그렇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어.
음.
자, 또 이거 보자. He may be a, a doctor. 있고, he might be a doctor가 있어. 어. He may be a doctor는
매일 모른다.
may가 일지도 모른다는 건데 확률이 반반이야.
아, 아,
일지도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아.
한 확률이 좀 되는 그냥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밑에는 안, 거의 확률이 없지.
그럼 위에는 확률이 좀 많이 되고, 밑에는, 밑에는 안 되네.
없는데 he might be a doctor 하면은
아,
의사일 수도 있지 않겠나 하는데 의사는 아닐 거라는 거지.
어, 아이 쉽다.
아닌데 이렇게 말하는 거야.
어, 그,
근데 요거를 또 구어체에서는 섞어 쓰기도 한대.
어, 위에 건 이거잖아. 의사지 싶다. 밑에는 의사 아이 싶은데 뭐 혹시라도 뭐, 어, 뭐, 어, 어,
뭐 그래도 혹시나 혹시나 의사가 아닌 건 거의 확실한 것 같은데 혹시라도. 근데 이게 사실 미국인들도 이걸 구별해서 안 쓰는 것 같더라고. 아, 그런 건.
음.